잘 이해를 하신 걸까?
들은, 예, 거의 이해는 다 된 것 같은데요.
아니면은, 아, 됐고. 사장님은 어떠셨어요?
예.
어, 전 반밖에 못 들어가지고 <laughs> 이따가 다시 기회가 되면 들어야, 예, 예.
아, 두 시에 혹시 들으실 수 있으면. 이게 주변에다가 얘기해 보셨나요? 예를 들어 이제 아미코젠 하면서.
저는 어제 뜻하지 않게 친구들 그냥 우연히 만났다가 그전에 이제 제가 이제 개인 일수를 샀는데 다른 친구 자기도 사고 싶다 해서 이게 우연히 그 모임 이제 전달했거든요.
아직? 예. 음.
그래서 하다가 어, 이게 뭐야 하다가 뭐 이런 거 있대. 저는 잘 교육 같은 거 안 받아봐서 하다가 유전자 검사도 있대. 했더니 친구 또 다른 친구 어 나 유전자 검사 하고 싶어서 갑자기 자기도 하고 싶다고.
어, 음.
그래서 솔직히 오늘 유전자 키트 가지고 온 거 가지고 예, 예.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뭐 사업을 하겠다 이렇게 딱 그렇게 된 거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이게 너무 자연스럽게 예, 그래서 친구들 서너 명이 어 너도 잘 되면 나도 나중에 한번 줘보겠어 막 이렇게 돼서 예.
음, 음, 음. 되게 쉽게, 쉽게 자연스럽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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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처음에 사장님 사람들이 뭔가 좀 궁금해할 거예요. 유전자 검사 뭐가 좀 어떻게 되는 건데, 이런 거를. 그래서 파일, 이렇게 검사 파일 있거든요. 저희 거. 제 거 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아예 웹사이트를 제 거를 저는 드리고 있어요. 그럼 모바일로 띄우기 편하신 분은 그렇게 해서 그냥 제노 솔루션 들어가서 제 생년월일이랑 제 바코드만 들어가면 제게 딱 오픈되거든요. 그거로 설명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걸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프린트를 해도 돼요. 그냥 내가 지금 검사를 하면 한 사 주, 오 주 막 걸리니까 이게 뭐, 뭐가 되는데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궁금할 수 있잖아. 그럴 때 제일 좋은 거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열두 개의 빨간색 이런 딱 나오는 거 그 페이지가 제일 좋거든요. 그 페이지를 보여주면서 다이어트와 관계된 사람들은 비만 유전자나 에너지 대사나 이쪽. 이게 또 뭐 탈모인 사람은 또 탈모 페이지. 그러니까 요걸 활용하면 일이 되게 쉽게 풀려요. 근데 이걸 활용 안 하고 그냥 유전자 검사. 근데 이제 사장님 같은 경우는 유전자 검사에 대한 반응이 좋은 케이스를 만난 거고 안 좋은 케이스 <laughs> 만난 경우는 없으세요? 믿을만 하냐 이거 많이 묻지 않나? 그리고 금액도 지금 경쟁이 좀 붙어 있어요. 허벌에서 구만 원? 이 정도가 있어요, 사장님. 그러다 보니까 뭐가 다르냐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일단 검사 기관의 차이가 있어요. 이, 이게 판독하는 사람, 우리 왜 뭔가를 해도 의료진도 그러잖아요. 누가 판독하느냐에 따라 굉장히 달라지는 것처럼 판독하는 사람들의 비용, 그리고 서우 사장님은 면봉에 대한 돈의 가격 차이도 열 배 이상 난다고 하더라고요. 면봉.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가격이라는 게 차이가 나요. 그리고 데이터량이 어떻게, 보고서가 어떻게 오냐는 것도 또 차이가 나는 거야. 결과 보고가 어떤 형태로 오는지를 그쪽 안 받아보고 우리 거 받아봐서 그러니까 두 개 같이 비교해 볼 수밖에 없어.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삼월 달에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나오면은 우리가 그걸 받아서 좀 복사를 해서 쓰자고요. 삼월에 업그레이드된 버전은 예를 들어서 이런 유전자가 나오면 어떤 식생활이 좋다, 어떤 운동이 좋다까지 나온대요.
저도 안 받아봤으니까. 그게 나오면 우리가 이 도구로, 그러면 아직 얘가 가장 빠르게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다른 회사가 이걸 따라오지는 못할 거야, 아예. 그러니까 차별성을 얘기해야 구만 원이냐 십오만 원이냐 결정될 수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검사를 했지만 맞춤 솔루션은 아닌 거거든요. 저희가 맞춤 솔루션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커스터마이징 제너드라고 하는 거로 제너드 솔루션으로 나오는 거는 일반 단품처럼 판매하는 뭐 종합 비타민제거나 오메가쓰리거나 이런 단품 형태가 아니에요. 저게 중요한 거니까 후속 관리가 그렇게 가야 되겠지. 그런 것 좀 아실 필요 있고, 그리고 클리노믹스에 대해서 제가 어제도 동영상을 따로 어떤 방이 요구해서 올려놓은 게 있는데, 이번에 일박 이일 세미나에 오시면 또 들으실 수 있으세요. 클리노믹스를. 근데 클리노믹스가 어떠한 연구 결과와 어떠한 이력이 있는지가 나와 있는 영상들을 좀 보시면 훨씬 더 어떤 기관보다도 확실하게 믿을 수 있다. 그럼 내가 누구한테 권유할 수 있다가 되는 거니까. 그런데 이 일을요, 사장님, 내가 이 친구가 정회원이 됐어. 결과가 나왔는데 그 다음 후속 관리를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별거 아니고요. 내가 가입시킨 유전자 검사한 사람 명단 있잖아. 이 사람들 결과지가 나왔는지 메시지 한 번만 보내보면 되는 거잖아. 나오면은 어떻게 해줘야 되죠? 그분을 여기로 초대하는 게 난 제일 좋다고 생각해. 사 층에서 어떻게 솔루션을 상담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세럼까지 주문을 할 수도 있고, 이게 확대가 돼야 되는데 그 다음에 후속 관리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검사만 보내졌어? 그 다음에는 별게 없는. 물론 지금 좀 속도가 느려서 그런 건 있지만 어쨌든 누군가 내 파트너가 결과지가 나왔나 안 나왔나. 결과지가 나오면 그래도 내가 좀 더 아는 게 있잖아. 같이 좀 분석도 하셔야 되잖아요. 우리는 유전자 교육도 받고 좀 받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면 소비자 정회원이야? 그러면 이 결과에 대한 분석을 좀 같이 해주고, 그걸 하는 데 있어서 여길 오게 하면 제너드 솔루션 부스 가서 상담을 받고요. 이거 이거 이거를 드셔야 됩니다라고 해주면 그 사람은 살 확률이 되게 높아지는 거예요. 마치 약국에서 의사가 뭐 약 처방해 주시 처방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막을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걸 유도하셔야 비즈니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가급적 세럼도 쓰고, 이렇게 되면은 매출이라는 게 생기고, 그리고 디톡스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포인트가요. 팩을 결제한 사람들은 문제가 뭐 당연히 디톡스를 할 수도 있는데 유전자 검사를 해서 결과가 나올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죠. 소비자 정회원을 만들어 놓은 사람이 여기서 비즈니스가 멈추더라고. 그 다음에 멈추는 거야. 결과가 나오기 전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야. 전 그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검사를 한 다음에 내가 들어가야 되는 건 뭐다? 디톡스. 무조건 세븐데이즈 디톡스를 들어가야 된다를 아주 매뉴얼화 시키세요. 제발. 차이가 많아요, 사장님 두 사람이.
꼭 매뉴얼을 시키시고요. 그런데 왜냐하면 세븐 데이즈를 하고 나면 우리 제품이 이어진다. 왜? 효소가 끊을 수가 없을 거야. 효소랑 유산균이 기본으로 들어갈 거고요. 효소수 죽염 이런 거 들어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세븐 데이즈 하는 동안에도 제품이 추가가 돼요. 큐자임이 추가될 수도 있어요. 머리 아픈 사람들은. 그리고 뭐가 추가될 수 있냐면은 제가 해본 경우 패스트티. 그리고 배 많은 사람은 디믹스. 그러니까 세븐 데이즈를 하면서 추가가 생긴다니까. 근데 사실 그러면은 패키지야. 근데 패키지를 내가 이해시킬 수 없었기 때문에 그냥 정회원으로 간 거잖아요. 근데 정회원도 그냥 유전자 키트 하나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 이 뒤에 많은 것들이 있다니까. 그 이 사람이 점수가 채워지면은 사업이 되는 거잖아요. 또 하나 아셔야 될 게 있는데요. 저희 패키지는 백만 씨브이죠. 이 패키지로 백만 씨브이로 에스피 자격을 주잖아요. 낱개로 구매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면 유전자 키트로만 구매하는 사람. 이 사람은 씨브이가 백이십만 점이어야 에스피예요. 구분해서 생각하세요, 사장님. 낱개로 하거나 아니면 정회원으로 들어왔다가 점수가 채워져서 에스피가 되는 사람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백이십만 씨브이가 돼야 에스피다. 왜냐하면 원래 이백사십만 원 패키지에 백이십만 씨브이의 체제를 우리가 패키지 가격을 낮춘 거예요. 그러면서 씨브이를 좀 낮춘 건데 그래도 패키지 구매자는 에스피로 한다 이렇게 약속이 된 건데 일반 구매로 들어가셔서 에스피가 되려면 백이십만 점 요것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몰랐지? 나도 몰랐어요. <laughs> 근데 유전자 키트로만 한 분이 계세요. 삼백만 원 나옵니다. 왜냐면 유전자 키트가 십오만 원인데 보통은 씨브이가 오십 퍼센트인데 얘는 삼십 퍼센트거든요. 삼백만 원 돈 나오더라고요.
사장님, 세븐 데이즈로만 잡히던데요?
해도 돼요. 예, 그럼요. 어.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던데.
아, 세븐 데이즈 저기라 그래. 패키지 있죠.
패키지 여덟, 여덟 개.
예, 그 프로모션이죠. 예, 그거는 또 다른 거. 대신 걔는 씨브이가 오십만 밖에 안 돼요.
오십, 근데, 예, 근데도 에스피로 인정이 되고, 예, 티브이만 백이십오로 맞춰서.
티브이는 돼요. 네네네, 인정돼요. 예. 지금 뭐가 있냐면은 세븐 데이즈 여덟 세트 패키지가 있어요. 얘는 오묘해 백육십만 원대예요. 근데 씨브이가 오백 점이야. 미안, 오십만 점, 오십만 점.
오십, 오십.
우리가 백만 점인데 오십만 점 반이야, 씨브이가. 그래서 티브이는 백이십오만 점 똑같아. 티브이가. 오묘하죠. 요 패키지 에스피 인정돼요. 그 대신 커미션이 반이지 뭐.
커미션.
나는 그냥 제발 패키지로 하자. 어, 제일 좋아. 그리고 내가 다양한 제품 체험을 하기 때문에 뭐 정회원에게도 이게 다양한 각도로 늘어갈 수가 있는데 내가 유전자 검사밖에 안 하면 이 유전자 검사밖에 못 하는 거야. 원래 네트워크가 그래요. 내가 경험한 것만큼 전달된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패키지는 경험에 있어서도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사장님, 저는 이 일은 꼭 패키지로만 하는 일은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일은 돼야 돼. 그러면 일이 되고 있다라는 걸 나는 뭐로 확인하냐? 무조건 가입 숫자예요, 사장님. 패키지로 못하더라도 정회원이라도 넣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일이야. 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다 미팅들을 하시고요. 다 시간을 쓰세요. 다 유튜브를 보시고. 일이 되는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은 가입이에요. 가입이라도 시키고 유전자 검사라도 하고 콜라겐이라도 가입시키고 이 가입이라고 하는 행동을 계속해서 매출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비즈니스가 돼. 근데 안 그런 사람들은 일주일이 지나고 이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가입, new 가입자 하나도 없어. 이건 비즈니스를 안 하고 있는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행동이나 마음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비즈니스는 결과 데이터로 나와야 된다가 제 생각입니다, 사장님. 그거에 조금만 더 집중하세요. 만나는 게, 만나는 거 중요한 거 맞아요. 그걸 무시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만났어. 난 그럼 무조건 정회원이라도 받아내서 내가 가입을 시킨다. 이게 비즈니스의 목적이 돼야 되거든. 최종 목표. 근데 거기까지를 못 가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미팅은 많이 해. 근데 아무것도 안 와. 이럴 때 내가 지치는 게 아니라 하고 있는 사장님들이 <laughs> 지쳐요. 아무것도 없잖아. 이렇게 돼버린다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미팅을 하면 무조건 사인을 받는다. 신청서 갖다 들이대고. 해야 돼, 사장님. 그게 더 프로페셔널한 거야. 내가 비즈니스 할 거라고 왔는데 되게 쭈삣거리 거리는 거지. 얘 입장에서는 반대로. 사실 그런 경우 많아요. 저는 예전에 어떤 경우 했냐면요. 후배가 보험을 시작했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리고 선배 내일 찾아갈게 이렇게 해. 내가 학원 할 때. 뭐, 오지 말라고 못하죠. 나 그날 밤에 남편과 상의한다. 여보 얘가 올 것 같은데 얼마짜리 해줄까? 그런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와가지고 얘가 계약을 안 받아가는 경우도 있다? 말 못한 거야 얘가. 제 말 이해하시죠? 난 벌써 어느 정도로 쓰겠다고 마음 먹고서 얘를 만나. 그런데 얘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얘기를 아예 계약 자체를 못 꺼내보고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간 거야. 그럼 난 내가 내가 해줄게라고 먼저 말할 필요는 없잖아. 이런 경우 많고요. 또 하나, 내가 아 그냥 이번에 한 오십짜리 해줘야 되겠다. 근데 얘가 오만 원짜리 얘기하는 거야. 그럼 나 너무 감사해. 거꾸로 생각해봐요. 사장님들이 영업이 왔을 때 내가 했었던 거 생각해봐요. 대부분은 미팅을 하면은요, 내가 뭔가를 해주겠다라는 마음은 많이 갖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못하는 거야, 내가. 내가 얘기를 딱 못 꺼내고 내가 계약을 성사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다고 생각해요, 저는. 항상 생각해봐요. 예를 들어 얘가 막 백만 원짜리를 얘기했어. 야, 나 그거 좀 부담스러워. 나 오십팔 개. 이렇게는 할 수 있어. 근데 나는 이미 얼마짜리 하겠다고 마음 먹고 만나고 있는데 이게 바보처럼 얘가 얘기를 못 꺼내는 거야. 여러분 이런 경우 많습니다. 여러분이 이백이십을 딱 내놔야 돼. 이백이십을 내놓고 그게 안 될 때 그 다음을 하란 말이야.
그게 안 될 때 육십만 점 하세요. 육십만 점. 백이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육십만 점이 왜 중요한 줄 아세요? 에프엠이에요. 일 대, 일 대 매칭 삼십 퍼센트 받을 수 있어요, 사장님. 육십만 점짜리가. 몰랐어요? 이걸 강조 안 하는 거지, 나는. 왜? 우린 패키지로 해야 되니까. 우린 이백이십 패키지로 해야 되니까 내가 육십만 원을 해라 이렇게 하면 또 다 육십만 점 하고 다니니까 내 말을 못 하는 건데 육십만 점도 있다니까. 그러면 일 대 매칭 삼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어요. 에스피는 아닌데. 이해하시겠죠? 에스피 상태에서 소실적을 못하면 대실적 일 대 삼십 퍼센트잖아요. 이거 맞는데 에프엠이라고 해서 육십만 점 한 사람도 일 대 매칭 삼십 퍼센트가 돼요. 이걸 얘기를 숨기는 건 아니고 과하게 안 하는 거예요. 그럼 다 또 육십만 점짜리 할까 봐. 그러니까 내 얘기는 이백이십을 딱 꺼내. 거기서 안 되면 육십만 점 양보하고 거기서 안 되면 정회원 양보하는 거 이렇게 가야 되는 건데 왜 백십오만 원을 꺼내냐고. 꺼낼 때. 올리세요. 프리미엄 쫙 올려. 나 이백이십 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가야 돼. 이 정도는 계약 받는 사람이야. 이 느낌으로 갔는데 아 얘가 돈이 안 되면 알아서 봐줄게 하고 육십만 점으로 <laughs> 갖고 오든가. 그도 안 되면 십오만 원으로 가야죠. 이건 비즈니스잖아요. 그것만 좀 해주세요. 해주고요. 작아도 작아도 자꾸 회원 만들고 넣어보고 검사시켜보고 이게 자꾸 가야 여러분 실력이 늡니다. 한 사람 정회원에서 유전자 검사 해보세요. 오만 가지 질문이 저한테 다 오죠. 이래야 여러분이 늘어요. 그래 여러분이 경험과 이게 는다고. 그래 정회원이라도 부딪혀서 자꾸 하셔야 돼요. 비즈니스를 결과로 가져오세요, 사장님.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찔리지? <laughs> 그리고 사장님 저기 박이태 사장님이시라고요. 이제 네트워크에 아주 뭐 저보다 더 많은 경험자이세요. 그리고 근데 이제 아미코젠 조금 늦게 선택하셨는데 이번 달에 다이아몬드 도전하고 계시거든요. 이제 박이태 사장님이 시작하는 사장님들한테 아미코젠은 요렇게 하면 좋더라. 너무 어려운 거야?
아, 음, 갑자기 예고도 없이.
어, 예고 없이 하는 거지, 이런 거. 한마디만 또 듣고 마무리할게요.
아, 네. 어, 확실히 쉬워요. 그죠? 뭐 저보다 먼저 시작하신 분도 계시고 저보다 늦게 시작한 분도 계시겠지만 도구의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아미코젠 사업을 하기 위해서 사람을 만나잖아요. 만나면 삼십 분을 만나든 한 시간을 만나든 전혀 네트워크 얘기가 안 나오더라고요. 사인을 이백이십의 팩을 결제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분이 네트워크인 줄을 몰라요.
그만큼 이거는 새로운 도구예요. 정말로 제가 해보니까. 근데 이백이십의 팩에 대해서 부담을 느낀다는 얘기는 이 사람이 이거를 사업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얘기인 거예요. 음, 팩을 아주 쉽게 클로징하는 방법은 그들로 하여금 이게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으로 받아들이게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제 어필이 안 됐기 때문에 소비자의 마인드로 이백이십을 보니까 이백이십이 큰 돈이 돼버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훌륭한 도구로 풀어서 사업으로 해서 돈을 얼마나 벌 수 있는 것이, 그, 그, 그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면 사업의 도구로는 이백이십은 너무나 작은 돈이거든요. 다 내가 사업 설명을 했는데 이백이십 때문에 딱 걸리면요, 나의 잘못이에요. 내가 이 사람한테 한 시간을 얘기하든 삼십 분을 얘기하든 두 시간을 얘기하든, 아, 나의 부족함 때문에 이 사람한테 사업으로 어필이 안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정확하게 사업으로 인지해서 이 아미코젠이라는 도구가 돈을 벌 수 있는 도구로 확실하게 어필이 된다 그러면 무조건 그분은 이백이십 던지게 돼가 있어요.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실제로 우리가 이백이십 하면 카드 십 개월 할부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네.
그러면 첫 달에 이십이만 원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도구로 한 달에 이십이만 원만 벌게 하면 십 개월 안에 이백이십만 벌게 하면 뭐예요? 사업은 그냥 공짜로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한 달 동안 일해서 이십이만 원만 벌 수 있다는 자신감, 이 사업을 통해서 그것만 딱 우리가 받아들이게 해, 해드리면 이백이십은 안 던질 사람이 없더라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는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이 이제 광고한다는 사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광고. 왜 여러분들 왜 티비 보면 광고 보면 이런 거 있지 않나요? 와, 저걸 돈 주고 만들었어, 이런 광고가 있고, 어떤 광고는 듣는 순간 막 구매 욕구가 막 불타오르는 광고 있죠. 여러분들이 똑같은 아미코젠을 밖에 나가서 광고를 하시는데 나의 광고는 어떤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나의 광고는 어? 이걸 돈 주고 만들어서라고 들리는 광고인지, 나의 광고가 아! 듣는 순간 바로 이백이십을 갖다가 구매하고 싶은 광고로 내가 어필하고 있는 건지를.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미코젠의 도구를 똑같은 도구를 운영하고 계시지만 나고, 나의 광고의 수준차가 분명히 많이 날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게 나의 문제예요. 그래서 네트워크는 교육사업이고 배우는 사업이니까 여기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고수답군. 저는 사장님 부탁을 드리면은 이런 어떤 형태로든 상관없는데 마케팅 플랜 설명할 수 있도록 공부하세요, 사장님.
한 페이지면 돼요. 하나도 안 어렵거든요. 근데 이 도구를 가지고서 이 사람한테 비즈니스를 가는 거라 그냥 이거 다 없는 상태에서 말로만 사업하자 사업하자 이러는 거랑 굉장히 다른 거예요. 클로징이 나오는 사람들은 뭐냐면 마케팅을 설명해서 당신이 무엇을 할 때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나서 사인서를 들이대니까 사인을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이걸 갖고 하는지가 저는 정말 궁금해요. 제가 이제 타회사 할 때도요, 이걸 가장 많이 가르쳤어요. 이걸 제시를 못하면 비즈니스적으로 그 사람에게 어필이 안 된다니까. 아니면 제가 있는 피피티를 받으셔서 노트북으로 프레젠테이션을 하시든. 근데 노트북으로 할 수도 있고 그릴 수도 있어요. 저도 두 개 다 써요. 두 개 다 쓰거든요. 그때그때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그려서 설명하는 걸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요. 노트북으로 쭉 시뮬레이션 되면 이해하는 사람도 있고 사람에 따라 달라요. 두 가지 다 할 수 있게 하셔야 돼요. 마케팅에 강하면 사업자를 이끌어내기가 쉬워요, 사장님. 근데 마케팅까지가 어려운 거야. 그냥 세븐 디톡스나 다이어트나 유전자 검사만 얘기를 하게 되니까 패키지가 안 나오는 거거든. 공부하세요. 별거 아니에요. 이거를 여러분도 듣기만 하죠. 듣기만 하니까 이게 안 그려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려서 누구한테 설명해 보면 이건 바로 그려져요, 사장님. 커미션 딱 네 개밖에 없습니다. 그거 그려서 설명할 수 있도록 연습해 보세요. 저 무수히 연습한 거예요. 이거 그냥 되는 거 아니야, 사장님. 그런데 그렇게 해서 자꾸 브리핑을 해버릇하면 훨씬 이백이십에 사인은 좋은 거예요. 훨씬 쉬워요, 사장님. 내가 이걸 제시 못하기 때문에 이백이십이 안 나오는 거라니까. 연습하세요. 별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연습해요. 연습하면 그림도 멋있게 그려지고요. 진짜 연습해보신 분은 알 거예요. 내가 어떻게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되냐 해서. 이것만 봐도 이 사람이 얼마나 이 사업을 이해하냐 못 이해하냐는 게 보이거든요. 그림을 그린 것만 봐도. 이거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사장님. 일단 이걸 못하면 일단 프레젠테이션 자료라도 내가 보상을, 보상은 초대 보너스와 커미션과 그리고 매칭과 호칭 요 네 가지를 설명할 수 있냐라는 거야. 하나 하나 하나. 요걸 키우세요. 그게 연습할 부분이야, 사장님. 그러면 이백이십이 더 쉬워진다. 그리고 아까 마지막 거 있잖아요. 한 사람 하면 이십에 이십, 이십이만 원 벌게 되고 그걸 세 사람 하게 될 때 내가 얼마를 벌게 되고 나머지는 이거의 복제야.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네가 뭘 해야 되는 거니 할 땐 그 그림을 그려. 보상은 이런 거야 이러면 네 가지를 풀거든요. 그래서 네 가지를 푼 다음에 그럼 사장님이 이제 뭐 하셔야 되냐면요. 이 그림을 그리세요. 라고 말할 때 그림을 그려서 브론즈 되는 그림을 그려주는 거야. 그리고 나면 나머지는 다 뭐야? 사장님이 모시고 온 사업자가 이걸 복제하는 겁니다가 끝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좌우 합산으로 호칭이 정해지는 것 뿐이고 직급 가는 거고 돈 버는 거잖아요. 그걸 연습하셔야 돼요. 그렇게, 그렇게 마케팅 설명으로 가시게 되면 사업자가 쉬워지는 거예요.
원래 소비로 가면 소비자가 만들어진다고 얘기해. 제품 얘기만 계속 하시잖아요. 유전자 검사 얘기만 하면 십오만 원짜리만 나오게 되어 있고요, 사장님. 유전자 검사를 하게 되는 이 회사의 비전과 막 이런 걸 얘기하면 사업자로 나오게 되는 거고, 디톡스 얘기와 다이어트 얘기만 하게 되면 세븐데이즈만 나오게 되는 거라고. 원래 그런 거라고. 내가 광고하고 그들은 선택하는 거니까. 아셨죠, 사장님? 해서 늘려봅시다, 사장님. 네, 다음 주에 또 뵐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